사람들은 모세가 없는 사이에 금송아지를 생겼습니다. 오가 오가 금송아지시지요. 우리에게 금복을 주시옵소서. 우리는 금송아지신 분이 없답니다. 우리에 금송아. 하지만 돌아온 모진는이 광경을 보고 화가나 스키명을 던져버렸어요. 에잇! 이게 무슨 일이오? 우상을 섬기더니 하나님이 무섭지도 않느냐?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이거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지? 너무 슬프다. <laughs> 하나님과 멀게 하는 지금의 차별금지법과 같다. 뭔가 세상이 잘못 돌아가는 것 같다. 우세은 십계명을 던지고 슬퍼했다. 욕설해 주세요. 사람들이 우상을 섬겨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납니다. 맨맨! 화가 나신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려 하셨다. 다다다다다다다. 어서 도망치자. 도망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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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우리 하나님을 피해서 빨리 도망합시다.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은 신분을 안하셨다. 모세가 기도를 했기 때문이다. 하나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해 주세요. <laughs> 모세는 기도를 언약관계로 기도했다. 하나님. 언약관계는 응. 곧 응. 약속관계이다. 모세는 하나님께 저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했다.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정말 용서해주세요. 하나님. <laughs> 만약에 우리였다면... 하나님, 저들 꼭 혼내주세요. 봐주시면 안 된다. 정말이에요 용서해 주지 마세요. 네... 이랬을 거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처럼 약속관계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약속해요! 약속합니다이. 약속합니다요 약속하모니다 끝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약속합니다